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6월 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에서는 요단 동편 집파들의 기록은 하나님이 주신 자손과 기업의 축복과 심판을 서술하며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순종을 유도합니다 레이 자손들의 기록은 제사장직 회복의 염원을 암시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소명을 받았음을 일깨워줍니다 제사장이나 레인들의 특권은 지파 자체나 직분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 성결의 삶을 보여주며 말씀 교육으로 백성을 죄에서 떠나게 하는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상 5장 1절부터 26절 이스라엘의 자손, 요단 동편 지파, 루벤 지파, 집화, 갓 지파, 문하세 반지파, 6장 1절부터 81절 이스라엘의 자손, 레이 지파, 레이 자손의 족보, 레이 자손의 성읍. 역대상 5장 1절부터 6장 81절까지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역대상 도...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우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부에라이니 그는 루우벤 자손의 지조자로서 아수루왕 디글라 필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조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리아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몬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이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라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 때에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라 통쪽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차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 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또 야네와 바산에 산 사바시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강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아일의 아들들이라. 아비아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라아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수의 칠대손이며. 또 군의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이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라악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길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러 보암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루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곤등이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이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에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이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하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발 헤르몬과 스닐과 헤르몬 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야와 호다위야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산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스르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스루왕 디글렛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고 루우벤과 각과 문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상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벽대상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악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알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우와 엘라살과이다 말이며, 엘라살은 비아스를 낳고, 비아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씨를 낳고, 우씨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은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두를 낳고, 아히두븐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스를 낳고, 아히마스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아는 요하나을 낳고, 요하나는 아사리아를 낳았으니 이 아사리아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리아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두블 낳고 아이두븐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리아를 낳고 아사리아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누부간네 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루손과 그아과무아리이며게르손의 아들, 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림니와시므이요그아세의 아들, 들은아므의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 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자는 곧그의 아들, 림니요그의 아들, 야하시요. 그의 아들, 은 심마요. 그의 아들, 은요아요그의 아들, 은잇도요그의 아들, 은 세라요. 그의 아들, 은여 아들, 에이며의그아에게서들 자는 씨의그아들그아들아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요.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아요. 그의 아들은 사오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압요, 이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야라. 무라리에게서 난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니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싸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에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베의 아들이요. 수븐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세의 아들이요. 마아슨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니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 아들이요, 다하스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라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은 그핫의 아들이요, 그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해만의 형제 아삽은 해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가의 아들이요, 베레게아는 시... 시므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아의 아들이요. 바세아는 말기아의 아들이요. 말기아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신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세의 아들이요. 야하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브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뒤의 아들이요. 앞뒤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바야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벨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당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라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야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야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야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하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 지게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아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린나와그 초원과 야뜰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랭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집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멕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 그하자손의 남은 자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뽑아 열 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가치파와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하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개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아 차손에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 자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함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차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곤랑과 그 초원과 아스다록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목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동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루옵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몽과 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목과 그 초원과 메바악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가치파 중에서 길라세 라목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에스봉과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요단 동편 지파들은 북 이스라엘 멸망 후 귀환했거나 별개의 실체로 생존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북 이스라엘 베가와 아람, 르신 연합군이 아수르의 티그라 빌레셋 3세에게 패했을 때북 이스라엘은 갈릴리 전역과 요단 동부를 잃었고 백성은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이들은 이방 민족에게 흡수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위 지파는 6장에서 이스라엘 지파 족보 목록의 가운데 유다 시몬 요단 동편 집화 레이 요단 서편 집화 베냐민의 나와 이스라엘의 영적 대표로서 상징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제사와 성전 직무의 특별한 소명을 맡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불순종의 결과 역대상 5장 1절부터 2절은 누우벤 집화가 본래 장자의 권리를 가졌으나 불순종으로 인해 그 권리가 요셉의 자손에게 넘어갔음을 설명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죄가 단순히 개인적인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며 하나님 앞에서의 불순종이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작은 불순종이 결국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우리는 자신의 행동이 공동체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생각해야만 합니다. 작은 타협이나 불순종이 결국 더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번째, 하나님의 도우심. 루벤, 갓, 문나세반지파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갈 사람들과의 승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은 그 강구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전투에서 중요한 요소는 군사력이나 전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이는 성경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원리입니다. 이스라엘의 승리는 강한 군대나 전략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할 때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의 능력과 성취를 강조하지만 성경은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신다고 가르칩니다. 우리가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지혜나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가 의지할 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는 삶. 레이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기업이 되셨으며 그들은 성전에서 봉사하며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레이지파의 역할은 단순한 종교적 의무 수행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영적 중심을 이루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레이지파처럼 하나님을 기업으로 삼고 그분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두는 것입니다. 레이지파처럼 우리는 세상의 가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의 최우선 가치로 두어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